트로트 팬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결코 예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역 하왕 시즌 일의 마스터 라인업이 완전히 뒤바뀌었다는 소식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전유진 외에 다른 스타들이 마스터로 출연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현역 하왕 시즌 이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은 스타들의 실력과 인기를 겨루는 전쟁터입니다. 그러나 최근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시즌 일의 탑 칠 가수들이 마스터로 출연하지 않을 것이라는 충격적인 예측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팬들은 이들을 다시 보는 것을 손꼽아 기다렸지만 이제는 그들의 자리를 다른 스타들이 차지할 수 있다는 사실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뉴스에 따르면 이번 시즌의 마스터 라인업은 전유진 혼자 남겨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다른 가수들은 너무 많은 스케줄과 부담 때문에 자리를 포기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스타이기 때문에 그녀가 마스터로 남는 것이 그만큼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다른 가수들에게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스터 자리는 누구에게나 큰 부담이 따르기 때문에 그 압박감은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이번 시즌이 이십일월에 첫 방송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도 놀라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방송 일정이 가까워질수록 마스터 라인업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기 마련인데, 그렇다면 왜 아직까지도 구체적인 마스터 명단이 공개되지 않은 걸까요? 이는 아마도 제작진이 전략적으로 전유진 한 사람에게 모든 시선을 집중시키려는 의도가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에서는 엠비엔에서 방영할 더 콘서트라는 프로그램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배우들이 마스터로 참여해 트로트 스타들을 평가하고 심사하게 됩니다. 하지만 또한 실력 있는 가수들이 평가를 받는다는 사실 때문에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오히려 전유진의 존재가 더욱 부각될 것이고 그녀의 매력이 마스터로서의 자격을 더욱 높일 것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이 마스터 자리에서 얼마나 뛰어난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큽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른 가수들의 부재로 인해 프로그램의 다양성이 떨어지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혼자서 마스터의 종합감리를 감당해야 한다면 그녀의 부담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충격적인 변화 속에서 팬들은 과연 시즌 이가 얼마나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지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색깔을 지닌 가수들이 모여 만들어낼 수 있는 다채로운 무대와 경연의 맛이 그리워지는 순간입니다.
전유진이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이 새로운 시즌에서 전유진이 어떤 놀라운 실력을 발휘할지 지켜보아야 합니다. 시즌 이는 과연 전유진만 남은 스타일로 기억될까요? 여러분의 기대와 관심 속에서 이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국제 전문가들이 이 기사에 대해 제시할 수 있는 몇 가지 충격적인 의견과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트로트 산업의 변화. 국제 전문가들은 이번 마스터 라인업의 변화가 한국의 트로트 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정 스타가 독점적으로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 새로운 재능과 스타일이 배제되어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전유진의 책임. 많은 전문가들이 전유진이 마스터로서 부담을 안고 있는 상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유진이 프로그램의 성공을 책임져야 하는 압박감이 심각할 것이며 이는 그녀의 경력에 긍정적이지 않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한 명의 스타에게 모든 기대가 집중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분석합니다. 팬들의 반응. 팬들의 반응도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는 전유진만 남은 마스터 라인업을 환영할 수 있지만 다른 이들은 다양한 가수의 부재로 인해 프로그램의 흥미가 감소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팬 커뮤니티의 반발은 프로그램의 시청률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상업적 접근. 전문가들은 제작진이 전유진 한 사람에게 모든 관심을 쏟는 것이 상업적으로 얼마나 유리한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트로트 프로그램이 시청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캐릭터와 스토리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단조로운 구성이 프로그램의 장기적 성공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문화적 영향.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은 이번 변화가 한국 대중문화에 미칠 영향에 대해 심도 깊은 분석을 합니다. 특정 스타의 지배적인 위치가 팬들의 음악적 취향에 미치는 영향과 이는 전체 트로트 문화에 대한 지배적인 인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경고합니다. 이러한 의견들은 이번 시즌의 마스터 라인업 변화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변화 이상으로 한국 음악 산업의 향후 방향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다음 동영상에서 더 많은 동기를 얻으려면 좋아요를 클릭하세요.